2022년 인재육성 발대식을 여러분의 힘찬 박수로 시작하겠습니다. 참석해주신 내빈분들을 한 분 한 분 소개해드릴 텐데요. 힘찬 환영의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먼저 세종인재평생교육진흥원 최민호 이사장님 함께하셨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환영합니다. 이어서 세종인재평생교육진흥원 박영송 원장님 참석하셨습니다. 큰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은 세종인재평생교육진흥원 박영송 원장님의 대회사가 있겠습니다. 큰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발대식은 장학생 여러분들께 세종시가 인정하는 인재임을 증명하는 장학증서를 수여하고 청년 여러분들의 꿈을 들어볼 수 있는 아주 의미 있는 행사입니다. 미래를 이끌어 나가는 주인공으로 성장하는 길에 세종인재평생교육진흥원이 함께하고 보탬이 될 것을 약속드립니다.
이어서 세종특별자치시장이시자 세종인재평생교육진흥원의 이사장을 역임하시고 계시는 최민호 이사장님의 격려사를 듣도록 하겠습니다. 힘찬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육성 발대식에 참석해 주신 우선 장학생 여러분 그리고 가족 여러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우리 세종의 인재들이 적어도 인재라면 만약에 재정적인 지원이나 아니면 여러 가지 손길을 필요로 하는 후원에 더 힘입어서 더 힘입어서 더욱 발전할 수 있는 그런 희망의 꿈나무가 되기를 저는 진심으로 바라고 있습니다.
최민호 이사장님께서 격려사를 함께 해주셨고요. 네, 곧이어 장학증서 수여식이 진행이 되겠습니다. 장학증서. 위 학생은 2022년도 상반기 재단법인 세종인재평생교육진흥원 장학생으로 선발되었기에 이 증서를 수여합니다. 2022년 7월 19일 재단법인 세종인재평생교육진흥원 이사장 최민호. 축하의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장학증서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축하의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밝은 미소로 함께해 주세요. 와, 벌써 하트가 나왔어요. <laughs> 네. 아, 이렇게 요새는 이렇게 하죠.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어떤 포즈일까요? 이렇게, 이렇게. 아, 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장학증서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아, V. 아, 네, V. V 좋아요. <laughs> 네. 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장학증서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축하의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다양하게 나오고 있습니다. 여러분, 네, 엄지척, 엄지척입니다. 엄지척. 네, 엄지척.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뒤로 갈수록 우리 학생 여러분들 머리가 복잡해질 것 같아요. 장학증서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사장님과 함께 큰 하트 머리 위로 쏙 줍니다. 네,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퍼포먼스가 진행이 되겠는데요. 그럼 준비되셨으면 오늘 퍼포먼스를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도약하는 미래 인재, 함께하는 인재 육성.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도약하는 미래 인재, 함께하는 인재 육성, 세종인재평생교육진흥원이 함께하겠습니다. 이제 하나됨을 보여주기 위해서 연결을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네, 연결이 진행될 때마다 큰 박수로 함께해 주시기 바랍니다. 인재 육성의 포부가 담긴 문구를 한 분 한 분 정성껏 연결하였습니다. 힘차게 흔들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